이겨 있습니다. 기권이 있었습니까?
네, 지금 일단은 뭐 한 판을 하겠는데요.
네, 네,
일단은 그 1번의 그 손우빈 선수는 그 부상을 입고 있다 그러는데, 과연 뭐 제 기량을 발휘할지는 모르겠습니다만은, 일단 한 판을 해보고, 컨디션이 안 좋으면 아마 뭐 기권을 할 것 같은데요.
예, 네. 아니, 지금 이 송곡고등학교, 그 다음에 경남정보고등학교 아닙니까?
아, 네, 기권을 했군요.
1대 0으로 지금, 네, 경남, 네, 그렇습니다.
네. 1대 0으로, 네, 2번 선수가 되겠습니다.
2번 선수, 김성수하고 유병영. 네, 안짜리 들어갔습니다. 그러나 풀렸습니다. 네. 청사빠의 유병영, 홍사빠의 김성수인데요.
자, 홍사빠 공격 신호를 지금 줬고요.
네. 아, 그랬어요. 네, 공격 지시 받았습니다.
자, 손을 먼저 뺐기 때문에 먼저 뺄 수 없고, 자, 밭다리, 뿌리기!
네. 네, 여기서 반달이 들어갔습니다. 네. 네, 여기에서 뭉치기. 네, 역시 김성수입니다. 한판. 네.
네, 경남정보고등학교는 이번 대회를 지금 3연패 지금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
작년에도 이 회장기에서 두 팀이 붙어가지고 경남정보고등학교가 승리, 우승을 했고, 송곡고등학교가 준우승을 차지했죠.
그렇습니다. 네, 지난해도 바로 이 장소에서 좀 결승전에 맞붙었었는데요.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오늘은 그 준결승전에서 두 팀이 지금 맞붙었습니다.
네, 네.
네, 경남정보고등학교는 그 77년, 78년, 79년 네, 선수권대회 3연패를 한 이후에 처음으로 지금 3연패에 지금 도전을 하고 있는데요.
네. 네.
네, 40회, 41회 지금 두 번의 우승을 했고 지금 42회까지 한다면,
그렇습니다. 네. 33년 만에 3연패에 도전하는 셈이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초대 감독으로 네, 전재성 감독이 부임을 했어요.
네. 네.
네, 지금 뭐 진주씨름협회 회장을 하고 계시는데요.
그렇죠. LG 감독을 했었고요.
그렇습니다.
네.
그 창단한 지 불과 뭐 한 1, 2년 만에 선수권 3연패를 할 정도의 그 지도력을 발휘를 하면서 최욱진이라는 걸출한 선수를 배출을 했었죠.
예. 네네. 지금 그 강주섭 부장 겸 감독도 이 모교 출신 아닙니까?
네, 그렇습니다. 전재성 초대 감독의 뭐 또 제자이기도 하고요.
네. 예, 예. 그렇군요. 자, 이제 두 번째 판입니다. 아!
그리!
덧거리! 네. 홍사빠 김성수 덧거리입니다. 네.
네, 경남정보고등학교에서도 많은 응원단이 지금 왔는데요.
네.
자, 송곡고등학교는 과거 그 우신고등학교에서 우신고등학교 해체를 하면서 송곡고등학교에서 창단을 했습니다.
그랬죠. 네. 자, 덧거리의 모습입니다. 김성수. 네.
다리를 이용해서 덧거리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김성수 선수는 뭐 형제가 지금 한 팀에서 지금 뛰고 있는데요.
네, 4번의 용사급의 김기수가, 네, 동생이죠.
네.
네.
자, 지금 경남정보고등학교는 그 오출 교장 선생님께서 잠시 전에 잠깐 비쳤었는데요.
네.
네, 이 자리에 또 응원을 와 계십니다.
네, 네.
자,
자, 김민기 선수 1m 75에 80kg, 잡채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습니다.
네.
올해 3학년 선수고요.
그렇습니다. 네.
자, 경남정보고등학교 박종길 선수 역시 3학년 선수가 되겠습니다. 자, 1m 70에 80kg, 잡채기가 주특기입니다.
네. 예. 지금 양 팀은 지금 1대1이 돼 있는 상태에서 이제 청장급 80kg 김민기 대 박종길입니다.
네, 잡채기!
잡채기! 공사빵 박종길의 잡채기입니다. 아, 네. 불과 뭐 1초 만에 이렇게 잡채기로 성공을 거두는 박종길입니다. 1대 0입니다.
네, 지금 강주섭 부장이 직접 뭐 감독까지 같이 하고 계시는데요.
네. 예, 예.
자, 정말 그 2년 연속 우승. 이제 한 번만 더 한다면 그 회장기 깃발을 영구 보존을 할 수가 있습니다.
예. 네네. 그 회장기 깃발 3연패가 되면 영구 보관하게 돼 있죠.
그렇죠. 예, 오철 교장 선생님께서도 조금 전에 그 말씀하시기를 교장실에 그 우승기를 늘 보면서 기분이 좋았는데 올해만 하면은 영구히 가져간다고 굉장히 기대를 많이 하고 계시는데요.
예. 네. 네. 그렇습니다. 자, 1대1인, 네, 두 팀. 자, 지금 3번 타자는 박종길, 청장급입니다. 잡채기로 한 판을 먼저 따고 있는 지금 선수 박종길. 네. 김민기는, 네, 둘이 똑같이 잡채기가 주특기인데요.
네, 연신중학교를 졸업을 하고 김민기 선수 잡채기가 주특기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청장급 80kg 이하가 되겠습니다. 예, 오범태 주심.
자, 뿌리기!
네, 이렇게 해서 박종길입니다. 예, 박종길. 네, 이렇게 되니까 2대1에 네, 전세를 뒤집어 놓고 있는 경남 정보고등학교 과거 진주상고 전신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천하장사 뭐 김칠규 선수라든지 또
예. 이기수 위원이 바로 이 <laughs> 정보고등학교 출신이시고요.
네, 그렇습니다. 경남정보고등학교 졸업했습니다.
예, 참 얼마 전에 돌아가신 고 최욱진.
네,
네. 참 아까운 별이 졌다. 이제 이런 그 표현이 네, 맞겠습니다만은, 네.
그렇습니다. 뭐, 네, 진주 남중에서 그 후배들 또 학생들 지도를 하다가 네, 학교에서 쓰러져 가지고 네, 자, 고인이 되셨는데요.
네, 지도를 많이 하셨죠. 네. 그렇습니다. 자, 이제는 네, 용사급이 되겠습니다. 왼쪽에 이민수, 오른쪽에 김기수 소개해 주시죠.
네, 이민수 선수, 네, 올해 3학년 선수가 되겠습니다. 1m 77, 85kg. 안다리가 주특기가 되겠고요.
네.
자, 김기수 선수는 그 2번에 뛰었던 김성수 선수와 형제 선수입니다.
네, 네.
1m 80에 80kg, 들배지기. 지난해 소년체전 용장급 1위를 차지했는데요. 지금 1학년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1학년. 네, 그러나 이 기량이 있는 선수예요. 김기수 오른쪽.
네, 그렇습니다. 뭐, 비록 1학년 선수지만 상당히 그 기량이 뛰어난 선수고요.
네. 네. 별명은 얌전이입니다. <laughs> 네. 자, 왼쪽에 이민수, 오른쪽에 김기수입니다.
자, 준비.
자, 1학년과 3학년의 차이인데요.
네. 자, 여기에서 안타리, 그러나 들배지기 이민수. 아, 잘 버틴 김기수입니다. 예, 그리고 공격.
자, 노련하게 지금 경기 운영을 하고 있는데요.
네. 공격, 공격 주문입니다. 김기수에게. 김기수 공격!
자, 배지기, 배지기!
배지기! 아, 그러나 잘 버틴 이민수. 역시 3학년이에요.
그렇습니다. 자,
노름과 묻어납니다.
홍 주의를 받고 있고요.
네, 주의를 받았어요. 이제 공격입니다. 배지기. 들배지기 형태, 턱걸이!
자, 들배지기!
네. 잘 안 되니까 턱걸이 형태로 배지기를 성공시킵니다.
네, 장애가 됐습니다.
김기순 대 장외 성공됐나요?
네, 예, 마지막에 발이 밖으로 나가면서, 네, 무효가 되고요.
아, 아쉽습니다. 예, 자, 보세요.
자, 오히려 발이 나갔기 때문에 경고를 받게 되죠.
네, 배지기.
지금 발이 빠졌거든요.
네. 아, 네. 나중에 안 되니까 턱걸이, 네, 식으로.
자, 지금 배지 들어갔는데, 미끄러지면서, 자, 저것이 그 1학년과 3학년의 차이를 볼 수가 있는데요.
네. 예. 예, 이렇게 되니까 주의 경고를 받고 있는 김기수예요.
예, 오히려 훨씬 유리했다가 지금 오히려 본인이 경고를 받는 상황이 왔는데요.
네. 문제는 깨끗한 기술로 제압하는 것 뿐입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지난해 같으면 만약에 저는 상황이면 무효입니다. 다시 재경기인데요.
그렇죠. 네.
자, 올해부터 바뀐 룰입니다.
33초를 남겨놓고 있습니다. 네, 2대1로 앞서가고 있는, 네, 경남 정보고등학교입니다. 예, 서울특별시의 송곡고등학교와의 준결승 전에 이제 해체된 우신고등학교의 선수들을 고스란히 받아들여서 창단한 송곡고등학교입니다.
네, 그렇습니다. 뭐, 최창묵 감독이 지금 지도를 하고 있고요.
네. 예, 그렇습니다.
자, 홍명원 코치, 네, 또, 안성우 부장, 자, 홍성훈 코치와 최창묵 감독이죠.
네. 네. 네, 최창복 감독의 네, 묵직한 모습입니다. 자, 두 선수는 일어났습니다. 김기수는 주의와 경고를 받고 있습니다. 그러나 1학년 학생으로 잘 싸우고 있는 김기수. 네. 자, 시작입니다. 네, 일단 가장자리로 밀어치기. 아, 그럼 넘어가지 않습니다. 다시 한번.
아, 네, 자책이!
네, 잡채기 역전승의 김기수입니다.
아, 정말 대단한 기량을 보이고 있는 김기수 선수입니다.
네, 김기수.
자, 저기서 만약에 발이 밖으로 밀려나가도 바로 패로 연결될 수가 있었는데요.
네.
자, 지금 보시면 밀려나가서 지지 않으십니다. 끝까지 발을 지금 나가지 않고 있죠.
아, 그렇군요. 끝까지 버티면서 상대방 이민수를 밀쳐냅니다.
자, 네. 이것이 바로, 그렇습니다. 이것이 바로 올해 바뀐 룰에 의해서 이런 장면이 나오는데요.
네. 그렇죠.
네, 만약에 과거 같으면 밀려나갔을 겁니다. 네, 하지만 지금은 밀려나가더라도 바로 패가 되기 때문에 끝까지 나가지 않고 승부를 걸었거든요.
네. 예, 그렇습니다.
자, 그렇기 때문에 저러한 멋진 장면이 나오지 않나 이렇게 생각이 됩니다.
아, 네. 끝까지 버텼던 김기수의 그 지구력 대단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민수 선수로서는 뭐 상당히 아쉬운 한 판이 되겠고요.
그러니까요. 자, 이제 두 번째 판입니다. 김기수 선수의 모습. 네, 왼쪽인 이민수. 한 판을 얼떨결에 내준 이민수예요.
네.
마지막까지 그래서 방심을 하면 안 됩니다.
그렇습니다. 뭐 이민수 선수도 뭐 상당히 좋은 기량을 가지고 있는 선수인데요.
네. 그렇습니다.
자, 김기수 선수 1학년, 그리고 이민수 선수는 3학년.
네.
아, 3학년에 또 자존심이 있기 때문에 잡고 싶지만 김기수 선수가 워낙 중학교 때부터 뛰어난 기량을 가지고 있었던 선수거든요.
예. 아, 그렇습니다. 자, 이제 두 번째 판, 왼쪽에 이민수, 오른쪽에 김기수 시작. 네, 주의 경고의 불리한 여건 속에서 첫 판을 잡치기로 장식한 김기수. 두 선수 공격을 실시합니다. 자, 이번에는 이민수가 공격을 해봅니다. 수비를 한 김기수.
자, 일단은 김기수 선수가 유리해졌고요.
네네, 여기서 발을 안쪽으로 집어넣었던, 네, 김기수였습니다만.
네, 잡채기, 뿌리기, 안다리가 주특기, 자, 잡채기!
네. 자, 뿌리기 잡채기 김기수입니다. 아, 이렇게 돼서, 네, 경남 정보고등학교 저력이 나타나기 시작합니다.
자, 3대1이 됐죠?
3대1이 됐어요. 대단합니다. 김기수.
자, 이렇게 된다면, 자, 지금 선택권을 사용을 하고 있는데요.
네. 그렇죠.
자, 6번에 오창록 선수를 먼저 내보내죠.
네, 역사급을 내보냅니다. 네, 최창목 감독이 오창록 선수를 내세우는데, 네, 김기수는 잡채기 두 판이군요. 네.
네, 지금 그 다음 판에 나올 선수가 황성희 선수인데요. 자, 이 선수는 중학교 때 5관왕을 차지했던 그런 아주 뛰어난 선수이기 때문에,
네. 네, 오창록과 고민근.
네.
네.
자, 일단 한 칸을 뛰어넘어서 지금 선택권을 사용을 했습니다.
선택해서 오창록과 고민근입니다.
네.
네.
자, 오창록 선수 1m 90에 100kg.
네.
자, 밭다리를 주특기로 하고 있습니다.
예.
자, 고민근 선수 1m 75, 85kg.
예. 네.
자, 오금 당기기가 주특기고요.
그렇습니다.
자, 이 선수 역시 1학년 선수가 되겠습니다.
네. 역사급 100kg 이하입니다. 네, 이 선수는 고민근 선수.
자, 1학년 선수가 경남정보고등학교 무려 3명이 진출을 하고, 진을 치고 있고요.
네, 그래요.
또 1번, 2번 또 2학년 선수입니다.
네네.
그렇다면 내년까지도 상당히 멤버가 좋다 이렇게 평가를 할 수가 있습니다.
네, 자, 공격하는 오창록! 오창록 성공입니다.
자, 들배지기!
돌려주기, 오창록. 네, 최창국 감독 선택권 잘 선택해서, 네, 들배지 한판 오창록입니다.
그래요. 자, 들배지기 시작과 동시에 오창록입니다.
네. 자, 시원한 들배지기 들어갔죠?
먼저 머리가 고민근이 다 썼어요.
그렇습니다.
네.
자, 지금 보시면, 자, 머리카락인데요.
네, 여기서 뭐 땄죠? 네, 머리카락이 다 썼어요.
자, 과거에는 저 머리카락이 닿았냐, 머리가 닿았느냐 상당히 논란이 많았었죠.
네. 논란의 여지가 있었죠? 네.
하지만 지금 머리카락도 신체 일부로 보고 머리카락이 닿아도 지금 다 폐하게 규정을 지었습니다.
예. 해하게 돼 있지요.
네, 그렇습니다.
그렇습니다. 네. 자, 역사급입니다. 8kg 이하 오창록이 들배지기 한판. 자, 3대1로 전체 팀은 경남정보고등학교가 앞서가고 있습니다. 한 판을 더 이기면은 결승에 진출할 수 있는 경남정보고등학교. 자, 이 영원한 라이벌이었던 김칠규 씨가 나왔던, 네, 경남정보고등학교 이기수 위원과 참 그 쌍벽을 이뤘죠.
네. 네.
같은 산청 출신이죠.
그렇습니다.
네. 그리고 고 최욱진, 네, 장사. 바로 이 경남정보고등학교 출신입니다. 명문고등학교. 자, 왼쪽에 오창록, 네, 시작입니다. 키가 큰 오창록 밭다리, 그리고 덧걸이, 여기서 배치기 들어가느냐? 네, 성공!
네, 덧걸이까지 마무리를 하네요.
오창록! 네, 오창록입니다.
자, 들배지기에 의한, 네, 마지막에는 뭐 덧걸이 같은데요.
네, 덧걸이. 자, 이렇게 되면은 3대2가 됩니다.
네, 그렇습니다.
네, 선제권. 네, 잘 사용을 했습니다.
자, 이제 정말 볼만한 한 판이 벌어지겠는데요.
역사급이죠?
네, 그렇습니다.
네.
자, 마지막에는 덧걸이로 지금 마무리를 하고 있고요.
네, 네. 네, 오창록입니다. 네.
자, 들어서 마지막에는, 자, 뒤축거리를 하면서 마지막 승부를 내고 있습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자, 지금 이제 나올 선수가 청사파에는 뭐 이민호 선수고요.
네. 이민호. 네. 그리고 이제 바로 이 황성일 우리가 눈여겨봐야 되겠죠?
네, 그렇습니다. 또 이민호 선수는 오늘 개인전에 또 우승을 한 선수입니다.
네. 우승을 했고,
네, 두 선수 정말 대단한 선수가 격돌을 했는데요.
네.
자, 우신고등학교의, 송곡고등학교 최창묵 감독도 개인전 우승을 한 이민호 선수를 바로 못 내보낸 것이, 예, 황성희 선수, 비록 개인전에 우승은 못했지만, 이 선수가 중학교 때는 5관왕, 그리고 고등학교에 와서도 지금 굉장히 좋은 성적을 내고 있는 선수가 황성희 선수입니다.
예. 네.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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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진주 남중 시절에 오관왕이었어요.
그렇죠. 최우수 선수상을 받았던 황성희 선수.
네.
자, 1m 76. 그리고 90kg.
네.
키가 조금 작은 것이 약간 좀 흠이 되지만, 다른 또 장점들이 많이 있습니다.
내심 강수섭 부장 겸 감독으로서는 이 황성희가 끊어졌으면 하는 그런 기대가 있겠죠.
그렇죠. 양 팀으로서는 여기가 바로 최고의 승부처입니다.
네, 네. 자, 이민호 체급별에서는 여기서 우승을 했던 선수입니다. 네, 먼저 공격. 또 이번엔 이제 역습으로 합니다. 주거리 박근희 합니다. 공격과 수비. 아, 호미걸이.
호미거리!
야, 황성희 호미걸이에요.
야, 네. 자, 이렇게 황성희 선수가 비록 키에서는 밀리고 있지만 이러한 그 호미질이라든지 또 안다리 그리고 들렸을 때의 그 수비력.
네. 네.
자, 지금 보시면 들었지만은 처리하기가 지금 상당히 곤란했는데요.
네, 들배지기였죠.
아, 네, 발목걸이네요.
네.
마지막에. 자, 보시면 마지막에, 자, 이 발목걸이.
네. 예.
자, 이 발목걸이로 상대를 지금 제압을 하고 있습니다.
하여간에 대단한 기술의 황성입니다.
네, 이민호 선수. 자, 지금 오출 교장 선생님이, 자, 뒷줄에 지금 세 분이 앉아 계시는데요.
네.
네, 정말 이 교장 선생님 이제, 우승을 한다면, 뭐, 영구 회장기를 들고 가서, 볼 수 있는, 그 깃발을 가져갈 수가 있겠습니다.
네. 아, 황성희가 발목걸이를 걸고, 네, 이길 때 강두섭 감독도 놀라는 표정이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이민호 선수도 오늘 개인전에 우승을 차지한, 자, 1m 80에 90kg 영신중학교를 나왔는데요.
아. 네. 그렇습니다.
자, 개인전 오늘 우승한 선수와 또 황성희 선수. 아, 대단한 격돌이 되겠습니다.
네. 자, 두 선수. 자, 이 판이 중요합니다. 먼저 공격! 이민호! 이민호, 그러나 버티는 황민호.
자, 발목걸이 또 걸렸네요. 자, 밀어치기!
네, 밀어치기! 이민호 밀어치기입니다. 1대1을 만들어 놓고 있습니다. 이민호.
아, 네, 역시 그 라이벌답게 두 선수 좋은 경기 보여주고 있습니다.
네. 오늘 역사급 90kg 이하에서 우승을 차지한 이민호가 결국은 만만치 않네요.
네, 그렇습니다.
네, 밀어치기.
뭐 최고의 승부처로 봤었는데요.
예, 예.
아, 정말 뭐 최고의 승부처답게 두 선수, 자, 한 판을 주고받았습니다.
그렇습니다. 1대1입니다. 네. 또다시 황성희는 홈이나 발목걸이 쪽으로 가져왔는데 그것을 밀어치기로 제압을 하는 이민호입니다.
네. 네, 그렇습니다.
네, 1대1입니다.
자, 일단 뭐 3대3까지 간다면, 그 경남정보고등학교는 정영민 선수가 1학년이고요.
네.
송곡고등학교는 김종진 선수 3학년.
네.
아, 이런 큰 시합에서는 아무래도 3학년 선수가 조금 노련하게 운영을 할 수가 있거든요.
경험이 그만큼 풍부하겠죠.
그렇습니다.
네.
그렇다면 이게 지금 황성희 선수, 여기서 승부를 가져가야만이, 조금 승산이 더 높다, 이렇게 또, 볼 수도 있고요.
네. 그렇습니다.
또 이민호 선수 역시도 여기서, 일단 그 견인차 역할을 해줘야만이 마지막까지 갈 수가 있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막상막합니다. 이민호 대 황성희, 난영 난제, 정말 잘 싸웁니다. 시작! 네. 자, 누가 더 좋은 기술이냐?
자, 들어 뒤집기 들어간대요.
네. 성사파 이민호.
네. 자, 이민호 선수 들어 뒤집기.
네. 들어 뒤집기.
자, 성공을 하고 있습니다.
네.
자, 정말 이 과감한 기술인데요. 지금 이러한 상황에서 저러한 기술 들어가기가 쉽지가 않습니다.
3대3이 됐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이민호 선수 들어 뒤집기로.
네. 아, 다시 한번 보시죠.
자, 지금 보시면, 자, 이 들어 뒤집기는 실패를 하면 본인이 바로 패하게 돼 있는 기술이거든요.
일단 들죠. 네, 네. 일단 듣는 이민호. 네, 성공입니다. 네. 아, 들어 뒤집기에 이민호.
3대3이 됐습니다. 저거 참 어려운 기술이었는데 마지막까지도 안심할 수 없는 기술이었어요.
네, 그렇습니다.
네.
자, 정현민 선수가 중학교 시절에도 상당히 그 승부처에서 마지막 좋은 경기를 많이 보여줬고요. 자, 김종진 선수 오늘 그 장사급의 개인전 3위를 차지했습니다.
네네. 자, 이제 막판까지 왔습니다. 김종진 대 정현민 양 팀이 3대3인 가운데서 이제 장사급 130kg 이하의 이 급에서 이제 결판이 납니다. 네.
네, 정현민 선수 1m 82에 120kg, 밭다리가 주특기가 되겠습니다.
네. 네. 시작입니다.
자, 밀어치기!
네. 네, 밀어치기.
자, 밀어치기, 잡채기!
자, 어떤 기술 계속 나옵니다.
잡채기 가는데요.
잡채기.
한 번 더 들어가야 되죠.
네, 절배지기.
자, 연속 공격이 안 들어가면 승부를 낼 수가 없습니다.
아, 네. 정현민 힘을 써봤습니다만은 굳굳하게 버텼던 김종진, 송곡고등학교 잡채기.
자, 또 잡채기 들어가고요.
네. 이제 시간은 39초.
자, 고의로 나갈 수가 없기 때문에 자, 공격을 해야 됩니다.
네.
한 가지 기술로는 힘들고요.
그렇습니다. 예. 아, 홍주의예요. 네, 정현민에게 주의를 줬습니다. 네, 뿌리기.
자, 뿌리기 한 번 더 가는데요.
네.
자, 모션을 한번 주면서 들어가야 되죠.
다시 한번 뿌리기. 네.
자, 홍사빠 또 공격 신호를 받습니다.
네. 공격 잡채기.
잡채기!
정현민 잡채기였습니다.
자, 지금 잡채기를 무려 5번 이상이 들어가는데요.
아, 네. 정말 힘든, 네, 승부였습니다.
네, 그렇습니다. 자, 정현민 선수.
네.
자, 처음에 시작과 동시에 몇 번 찬스가 왔었는데요. 그걸 계속 놓치다가, 자, 마지막 끝까지 잡채기를 하면서, 자, 성공을 했습니다.
네. 그렇군요. 자, 그래서 정현민 1학년인데 3학년의 김종진을, 네, 이 잡채기로 제압을 합니다. 정보고등학교, 아까 김기수가 이민수를 물리쳤지 않습니까? 잡채기 두 판으로.
네, 그렇습니다.
마찬가지로 정현민 1학년인데 잡채기를 구사를 했습니다. 1대 0입니다. 자, 이렇게 되니까 경남 정보고등학교가 유리해졌습니다. 그러나 이 김종진 선수가 만만한 선수가 아닙니다.
그렇습니다. 오늘 뭐 개인전에 3위를 차지했으니까요.
네. 예, 그렇습니다.
장사급에. 자, 1m 85에 113kg.
네.
자, 밀어치기를 주특기로 하고 있는 김종진 선수. 자, 지난해에도 회장기 용장급 3위를 차지했었고요.
예.
방학중학교를 졸업을 했습니다.
그렇습니다.
자, 정현민 선수 지난해 소년체전에서 장사급 1위, 진주 남중을 졸업을 했고요.
예.
1m 82에 120kg입니다.
네.
정현민 선수는 뭐 중학교 시절에는 뭐 상당히 좋은 성적을 냈고요.
소년체전의 장사 1위를 차지한 바 있는 정현민 아닙니까?
그렇죠. 금메달을 땄죠.
네. 앞다리가 주특기인 정현민, 밀어치기가 주특기인 김종진.
시작.
자, 강주섭 부장은 기대를 많이 하고 있는데요.
네, 잡채기. 네, 그래요. 네, 김종진이냐, 정현민이냐.
자, 잡채기!
네, 잡채기.
잡채기!
정현민의 잡채기. 이렇게 해서 경상남도의 경남